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오월 십팔일 화요일 언약에 있어서의 율법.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신명기 십 장 십이, 십삼 절. 율법이라는 말을 생각할 때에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는가? 경찰관, 교통위반 딱지, 재판관, 감옥이 떠오르는가? 아니면 통제, 규율, 엄격한 부모, 체벌 등이 떠오르는가? 혹은 질서, 조화, 안정감, 심지어는 사랑이란 단어를 떠올릴지도 모르겠다. 성경에서 율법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토라인데 가르침 혹은 교훈을 의미한다. 이 용어는 도덕적, 국가적, 사회적 및 종교적인 것을 망라한 하나님의 모든 가르침을 지칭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 토라에는 그들이 영육간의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베푸신 모든 지혜로운 권면이 포함되어 있었다. 시편 기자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를 복되다고 한 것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스라엘의 언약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모세의 책에 기록된 교훈과 가르침, 즉 율법 혹은 토라를 읽노라면 그 교훈이 참으로 광범위하다는 사실에 우리는 깊은 감명을 받게 된다. 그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농사일로부터 시작하여 국가의 통치와 사회적인 관계, 그리고 예배에 이르기까지 구석구석 다루지 않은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왜 그처럼 많은 교훈을 주셨다고 생각하는가? 어떤 면에서 이 교훈들이 그들의 유익을 위한 것이었는가? 언약 가운데 율법의 역할은 언약의 동반자인 사람들에게 새 생활의 지침을 제공하는 것이었다. 율법은 사람들에게 계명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순종을 통해 온전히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소개한다. 살아있는 언약 관계 속에서 율법이 가진 중요한 위치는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과 같은 길을 걸을 수 없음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자연법칙과 사람의 필요와 욕구와 사회적, 정치적, 그리고 경제적 필요만으로는 살 수 없었다. 그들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언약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에 타협 없는 순종을 나타냄으로써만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 왕국이요, 특별한 보물이 될 수 있었다. 교훈입니다. 언약에 있어서 율법은 필수적인 부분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행복을 위해 주신 것이다. 그들은 율법에 순종함으로써 복을 받았다. 묵상. 신명기 십 장 십이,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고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적용. 고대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재림교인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언의 선물을 통해 그리스도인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왜 이 가르침들을 개인의 자율적인 생각과 행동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언약 아래 복음과 율법의 관계. 복음은 율법의 주장을 약화시키지 않으며 오히려 율법을 높이고 존귀케 한다. 새 언약 아래서 요구되는 것은 옛 언약 아래서 요구된 것에 비하여 조금도 덜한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신다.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삼백칠십사. 우리의 행복을 위해 허락하신 많은 교훈과 명령들이 왜 이리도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많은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율법의 요구에 기쁨으로 순종하게 도와 주시옵소서.